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사십일 장입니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은사 원한 내게 은사의 주님, 신유 구한 내게 신유의 주님, 나의 마음속에 지금 오셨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말씀 위에 서서 내 뜻 버리고 감정을 버리고 말씀에 서니 불안전한 믿음 완전해지고 내가 이제부터 주만 붙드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모든 욕심 던져버리고 내가 염려하는 계획하던 것 믿고 기도하며 주께 맡기고 주의 뜻을 따라 살기 원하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믿음으로 낯을 주께 던지고 끊임없이 주를 찬송하면서 전에 나를 위해 일해왔으나 이제 주만 위해 힘써 일하리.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나의 소망 되는 구주 예수님 이 세상에 다시 강림하겠네. 나의 등불 밝혀 손에 들고서 기쁨으로 주를 맞이하겠네. 나의 생명 되는 내 주 예수님 영원토록 모셔 내 기쁨 넘치네.
아멘. 우리 이어서 오백오십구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사천의 꽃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보셨으니 믿음이 반석도 흔들나가 우리 집 즐거운 고산이야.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찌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안 증거궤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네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세상에서 부름받아 하나님 앞에 또 세상으로 보내심 받아 그리스도 향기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향기가 존재합니다. 좋은 향기도 있고 나쁜 향기도 있지요. 어, 마찬가지로 영적인 향기도 있고 또 생명과 죽음의 향기도 있습니다.
사망의 향기는 죄에서 나오고요. 생명의 향기는 그리스도에게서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의 향기를 우리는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세상에 널리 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지요. 오늘 본문은요, 성소 제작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 중에서도 마지막 부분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이라고 해서 덜 중요하다는 뜻은 아니겠죠. 제사장이 매일 주님을 섬길 때 어, 자신과 성막을 거룩하게 하고 정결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성막들에는요, 땅을 상징하는 놋제단과 바다를 상징하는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은요, 성막에 있는 기물들 중에서 유일하게 그 크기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다만 놋으로 만들라는 규정만 있습니다. 크기나 구조보다는 거기에 물을 담아서 제사장들이 손발을 씻도록 해야 된다는 그 역할이 더 중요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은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사용하던 불순물이 없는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사장들은요, 성소 안에 들어갈 때나 제단에 제물을 바칠 때 반드시 먼저 손발을 씻어야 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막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경홀히 여기지 않기 위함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예배나 기타 봉사에서 계속 반복되는 그런 상황들 속에서 그냥 기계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매너리즘에 빠져서 습관적으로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손발을 씻으면서 자신을 정결하게 했듯이 예배에 임할 때나 우리의 직분을 감당할 때에 자신을 돌아보며 바른 자세와 태도를 갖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전 안, 성전의 안 증거궤 앞에 두는 향 기름을 특별히 제조할 것을 이제 명하시는데요. 그 제조법을 아주 자세하게 잘 알려주셔서 반드시 그대로 그 향을 만들 것을 지시합니다. 내용을 보시면 몰약 오백 세겔, 육계 이백오십 세겔, 창포 이백오십 세겔, 계피 오백 세겔을 올리브 일 힌에 섞어서 만든 기름인데요. 이것을 거룩한 관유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기름을 바른 대상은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존재로 선포됩니다. 성소의 모든 기구 역시 이 관유로 기름 부음을 받아야 했습니다. 제사장이 기름 부음 받는 것도 바로 이들이 하나님께 바쳐졌음을 선포하는 의미를 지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유는 오직 이 성소 안에서만 쓰여지도록 그렇게 만들어지고 사용되어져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마찬가지죠. 왕 같은 제사장으로 모든 일상이 거룩하도록 힘써야 합니다. 관유로 성소와 제사장을 거룩하게 구별했듯이 우리의 일상을 말씀에 따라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거룩하게 변화시켜 구별됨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해 주시는 이 관유를 만드는 방식을 무시하고 임의로 만드는 향기름은요, 성막에서 사용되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길이요 사람에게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이 향을 제조해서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엄격하게 금하십니다. 만일 사적인 용도로 이 향을 만드는 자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끊어질 것이다 라는 무시무시한 경고도 하시죠. 즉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향은 세상에서 맡을 수 없는 유일한 향기로요, 세상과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특별한 요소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성전은 죄인이 죄 사함을 위해 제사를 드리는 유일한 곳이죠. 이것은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향이 성전에만 존재해야 된다라는 말씀은 속죄에 있어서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죄인이 죄 사함 받아서 구원받을 수 없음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향기로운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리스도만이 당신의 몸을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향기로운 제물로 드렸기 때문에 죄인의 구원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단들은 나름대로의 향을 제조해서 자신들이 구원의 길이라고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 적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이라고 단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요, 거짓 향기를 바라는 자들을 멀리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지 됩니다. 하나님은 성소 안에 있는 향단, 곧 금제단에서 태울 향을 어떻게 제작해야 하는지를 설명해 주시는데요. 당시에 유명한 향품이었던 수화, 발삼나무의 진액이고요. 또 나감이라고 하는 홍해의 조개에서 채취한 향유, 그리고 풍자라고 불려지는 지중해에서 나는 회양풀에서 채취한 재료를, 그리고 유향을 같은 분량으로 섞어서 만든 후에 소금을 쳐서 거룩함을 선포합니다. 그렇게 만든 향의 얼마를 곱게 찧어서 회막관 증거궤 앞에 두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마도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 앞에 놓인 금제단에 놓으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향 역시 관유와 같이 사적인 목적으로 만들 수 없었습니다. 이 향에는 유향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 향에 불을 붙이면은요, 하얀 연기가 발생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것을 따라서 향기가 멀리까지 퍼져나갔을 것입니다. 이 향의 연기는 하나님의 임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삶은 이 향의 연기, 즉 향기로운 그리스도의 삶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성전의 구속사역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다라는 것을 이 성막의 설계도가 우리에게 잘 설명해 줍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는 성도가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유일하고 거룩한 향은 이제 성도의 몫입니다. 즉 성도는 성전으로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거룩한 향기를 소유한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이 먼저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서 자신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려야 됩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드리는 영적 예배입니다. 성도가 소유한 거룩한 향기는 또한 복음 전도를 통해서 세상에 널리 퍼져나갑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자신들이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구원의 냄새로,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냄새로 드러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말한 그리스도의 향기의 역할은 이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맡겨졌습니다. 성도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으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또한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세상을 이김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풍겨야 됩니다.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이기는 것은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따라 행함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죠. 성도는 사람들에게 직접 하나님을 보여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빛을 비춰주게 하고요. 또한 향기를 발해서 냄새를 맡게 함으로 하나님의 존재와 영광을 알게 해. 향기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자연스럽게 그 정체가 드러납니다. 성도가 풍기는 그리스도의 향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불신자들이 그 향기를 맡고 그리스도께로 나오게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나 신앙생활 그리고 일상의 일상을 돌아볼 기회를 삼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지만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자신을 정결하게 씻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함으로써 거룩한 성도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성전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성막과 그 안에 있는 여러 기물과 그 제사와 제사장에 관한 규례들을 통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성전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사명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거룩한 향기를 발하며 세상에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능력으로 또 의료진의 손길을 빌려도 감당할 수 없는 이 질병의 무거운 짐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부르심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육신을 고통스럽게 하는 이 질병의 그런 다스림에서 벗어나 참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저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눈으로 보이는 질병과 고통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의 삶에는 누구다 저마다의 짐과 또 인생의 수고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오늘 그것들이 나의 어깨에서 내려지게 하여 주시고 나의 어깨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